요한계시록 연구 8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17장 12절로 18절이며 제목은 승리가 결정된 싸움입니다. 계시록 17장에서 요한은 음녀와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에 대해서 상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짐승의 머리에 열 뿔이 있는데 그 열 뿔은 열 왕이며 아직 나라를 얻지 못했다고 요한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열 뿔은 다니엘 7장에서 넷째 짐승의 머리에 있는 열 뿔과 동일하며 계시록 13장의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의 열 뿔과도 같습니다. 이 열 뿔 즉 열 왕에 대해 아직 나라를 얻지 못했다고 말한 것은 요한 당시에는 존재하지 않았지만 장차 로마의 폐허에서 유럽의 열 나라가 등장할 것에 관한 예고입니다. 주 476년 북방에서 밀려 내려오는 게르만 민족에 의해서 서로마가 패망하고 서로마가 차지했던 유럽의 지역은 게르만 민족에 의해서 10개의 나라로 분열됩니다. 다니엘 7장에 의하면 열 뿔 중에서 세 뿔이 뿌리채 뽑히는데 그 뿔은 세 나라 즉 헤룰라이, 반달 그리고 동고트입니다. 그런데 누가 그 세 뿔 즉 세 나라를 제거했을까요? 바로 작은 뿔이었습니다. 그 작은 뿔은 바로 로마 교황권을 상징하는 세력으로 당시 가톨릭의 교리를 따르지 않고 아리안주의를 신봉하는 세 나라를 제거한 것입니다. 반대 세력들이 제거되면서 남아있던 일곱 뿔은 전적으로 로마 교황권을 지지하고 따르는 유럽의 세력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계시록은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계시록 17장 13절의 말씀인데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이미 살펴보았듯이 이 짐승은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이며 다니엘 7장의 작은 뿔과 동일한 세력으로 로마 교황권을 상징합니다. 중세 시기 동안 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교황권을 절대적으로 지지하는 국가들이었으며 교황권의 승낙 없이는 누구도 왕의 자리에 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일은 그때만이 아닙니다. 지금도 교황권의 세력은 세계 여러 나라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장차 짐승과 그것을 지지하는 세상 나라들은 어린 양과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과 전쟁을 벌일 것입니다. 이 전쟁은 계시록 16장에 묘사된 아마겟돈 전쟁으로 여섯째 재앙에서 아마겟돈 전쟁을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일곱째 재앙 때 아마겟돈 전쟁은 절정에 달하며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선과 악의 대정투인 아마겟돈 전쟁에서 누가 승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계시록은 이미 결론을 내려놓았습니다. 계시록 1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어린 양이 이기실 것이며 어린 양과 함께하는 자들, 즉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백성들도 이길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계신 동안에 마귀의 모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그분이 승리하신 비결은 아버지를 전적으로 의존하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였습니다. 그분은 이 싸움에 있어서 결코 그분의 신성을 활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들과 같이 되셔서 믿음으로 사탄이 제공하는 모든 시험을 이기셨고 우리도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 이길 수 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이 승리하는 비결 또한 예수님의 승리 비결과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요한 1서에서 요한은 성도들의 승리의 비결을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5장 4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 역시 믿음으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승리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무튼 어린 양의 승리와 참된 성도들의 승리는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이것은 한편 사탄과 사탄을 따르는 세력들의 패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미 승리가 결정된 싸움에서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우리가 한눈 팔다가 넘어지는 것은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음녀는 바벨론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로마 교황권입니다. 그 음녀가 장차 온 세상을 지배할 것을 요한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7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아마겟돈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음녀는 온 세상을 자신들의 편에 끌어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겟돈 전쟁의 막바지에 어떤 일이 있을까요? 17장 16절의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일곱 재앙 때에 바벨론을 적극 지원했던 세상의 왕들과 백성들은 바벨론이 더 이상 그들을 보호할 수 없다는 것과 그들이 지금까지 바벨론에게 미혹을 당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하여 바벨론으로부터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권력의 칼을 의지했던 바벨론은 그 권력의 칼로 망하게 됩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의지하며 사는지요?